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우리가 공을 치다 보면은, 레슨을 받다 보면은 항상 듣는 이야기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항상 이거를 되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죠. 바로 체중 이동. 자, 오늘은 우리의 체중 이동을 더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더 보기 좋게 만들어주는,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만들어주는 올바른 체중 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모두 다 무게가 있죠. 저는 조금 무겁고 가벼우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자, 그럼 그 체중이 클럽과 함께 이동을 하면서 공에 더 많은 힘을 실어준다 라는 내용인데요. 체중의 이동은 이게 언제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다르게 나오고요. 클럽이 공을 친 이후에 체중이 이동을 한다면 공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이렇게 자, 공을 먼저 쳐놓고 그 다음에 체중이 왼발로 간다면은 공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겠죠. 자, 반대로 너무 체중이 또 먼저 가서 공을 친다면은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올바른 타이밍에 체중이 이동을 하더라도 체중이 이렇게 앞뒤로 이동이 많다면은 공이 중앙에 제대로 맞지 않고 toe 쪽에 맞거나 힐 쪽에 맞으면서 지금처럼 방향성의 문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그럼 올바른 체중 이동의 타이밍은 언제냐? 바로 스윙이 시작할 때 체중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그 스윙의 시작이란 바로 백스윙의 시작과 다운스윙의 시작입니다. 내가 셋업을 잡은 상태에서 클럽이 출발하기 전에 먼저 오른발에 압력을 실어주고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클럽이 출발. 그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시작할 때 클럽이 움직이기 전에 먼저 왼발에 압력을 실어주고 클럽이 출발. 이렇게 해야지 가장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체중은 얼마나 움직여야 될까요? 체중은 무조건 발 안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발 바깥으로까지 벗어나는 체중은 체중 이동이 아니라 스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체중의 이동은 1차적으로는 내 오른발의 바깥쪽 끝과 왼발의 바깥쪽 끝 사이에서만 몸통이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게 된다 라고 하신다면은 그때부터는 더 좁히는 거예요. 오른발의 안쪽에서부터 왼발의 안쪽까지만 체중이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된다면 몸의 축은 훨씬 더 중앙에 잘 잡힌 상태에서 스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컨택이 굉장히 일정하게 나올 수밖에 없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돼도 우리는 일단 성공이에요. 이거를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자, 백스윙 갈 때 오른발 안쪽에 힘을 주면서 내 몸을 왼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다운스윙 할 때는 왼발의 안쪽에 힘을 주면서 내 몸을 오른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해주면 지금처럼 몸이 중앙에 잡힌 상태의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됐다라고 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오른발과 왼발이 따로 움직이는 거예요. 발 안에서, 이 안에서만 체중 이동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이거 되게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쉬워요. 우리 클럽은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선으로 움직입니다. 이 클럽이 정면에서 봤을 때는 저쪽으로 움직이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뒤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선으로 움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체중도 좌우로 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백스윙 때는 오른발의 뒤쪽으로 체중이 빠져줄 때 왼발의 앞쪽에 체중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체중이 이렇게 사선으로 움직이게 만들어 주어야지 내 몸이 딸려가지 않습니다. 오른발의 체중은 오른발의 안에서 오른발의 안쪽에 뒤쪽으로, 왼발의 체중은 왼발의 안쪽에서 왼발의 앞쪽 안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의 체중 위치를 만들어 주시면은 몸의 회전 방향과 클럽의 이동 방향과 체중의 이동 방향이 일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너무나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클럽이 잘못된 길로 움직이거나 혹은 체중이 새어나가는 일도 없게 됩니다. 자, 그럼 다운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오른발의 안쪽 뒤쪽에 있던 체중은 마찬가지로 대각선을 만들기 위해서 오른발의 안쪽에 앞쪽으로 움직입니다. 엄지발가락 쪽인 거죠. 자, 그럼 왼발은 앞쪽에 있던 안쪽 앞쪽에 있던 체중이 안쪽 뒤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까 백스윙 때의 체중 위치에서 다운스윙 때의 체중 위치가 대각선 쪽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똑같이 안쪽에 둘 때 백스윙 때도 마찬가지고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고 앞쪽에 체중이 더 많이 쏠리게 되면 몸이 지금처럼 딸려 움직이는 동작이 나오니까 앞쪽보다는 뒤쪽에 포커스를 조금 더 많이 두셔야 몸이 흔들리지 않는 올바른 체중 이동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몸이 앞쪽으로 덤비지 않는, 뒤쪽으로 빠지지 않는 더 올바른 체중 이동이 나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요, 몸의 좌우의 이동이 없어집니다. 체중 이동은 하는데 몸은 이동을 안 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체중 이동은 이렇게 몸 전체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건데요. 이러면 지금처럼 top ball 나요. 뒷땅도 나고요. 간 만큼 못 돌아오면 뒷땅인 거고, 간 거보다 더 돌아오면 top ball인 거고, 간 것만큼 정확하게 돌아와야 정타인데 그게 매번 될 리가 없잖아요. 저도 안 돼요. 이렇게 뒷땅과 top ball의 위험성을 가지고 체중 이동을 하는 게 아니라 몸의 축은 상체는 제자리에 잡힌 상태에서 하체만 비틀어지면서 압력만 이동을 시켜주면은요, 체중 이동의 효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훨씬 더 안정적인 스윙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근데 물론 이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장점만 있는 스윙은 없습니다. 자, 그럼 단점이 뭐냐? 몸 전체가 왔다 갔다 할 때보다는 거리가 조금 줄어요. 그런데 10m도 안 되는 거리 몇 미터 더 늘리겠다고 뒷땅 top ball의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죠. 뭐 이거에 따라서 아이언이 한 20m 차이 나고 드라이버가 한 30m 차이 난다면은 해야죠. 하는 게 맞아요. 20m, 30m 밖에만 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까지 차이도 안 나는데 굳이? 그렇기 때문에 체중 이동을 하실 때 상체로 체중 이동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상체는 회전만 해주는 거예요. 하체가 내 발의 안에서 안쪽 점을 기준으로 앞뒤로만 체중을 이동을 해주어도 왼발 앞에 50%, 뒤에 50%, 오른발 앞에 50%, 뒤에 50%, 이 50%, 50%만 서로 위치만 바꿔주면서 체중 이동을 해줘도 컨택도 훨씬 더 좋아지고 압력이 오른발에 실렸다 왼발에 실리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거리를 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 타이밍은 언제냐? 클럽이 출발하기 전에 오른발의 뒤꿈치로 체중을 보내주고, 이때 왼발의 앞쪽에도 체중을 보내주고 클럽을 보내고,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왼발의 뒤꿈치로 오른발의 발가락 쪽으로 체중을 보내주고 다운스윙을 시작해주면은 대충 쳐도 컨택 나와요. 몸 중앙에 딱 잘 잡혀 있고요. 축이 흔들리지 않는 체중 이동이 만들어지는 거죠. 체중 이동의 가장 큰 적이 바로 축의 이동이거든요.
자, 근데 축은 이동 안 하고 체중은 이동을 한다? 너무 좋은 거죠. 이때 제가 계속 아니라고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체중이 바깥쪽으로 빠지는 순간 스웨이가 나와요. 이렇게. 오른발의 뒤꿈치에 바깥쪽으로 체중이 빠지면 이렇게 되겠죠. 다운스윙도 왼발의 뒤꿈치에 바깥쪽으로 빠지면 이렇게 되겠죠. 몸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입니다. 자, 그게 아니라 안쪽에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자, 이거는 축이 잡힌 상태에서 회전인데 압력만 그쪽에 더 실리는 것 뿐이에요. 그럼 그 압력에 의해서 내가 이 상태에서 왼발 뒤꿈치의 안쪽만 강하게 눌러도 지금 보시면은 허리가 틀어집니다. 이때 이 힘을 살려서 그대로 돌아주면은 하체 턴까지 같이 되는 거고 허리 턴까지 같이 되는 거고 피니시까지 클럽이 쭉 뻗어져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체중의 이동은 절대 직선으로 좌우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직선으로 좌우로 이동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스웨이. 모두 다 사선으로 움직여야지 그게 원으로 바뀌는 거고 그 원이 스윙을 힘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체중 이동의 타이밍만 맞춰서 사선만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클럽이 움직이기 전에 체중이 먼저, 클럽이 움직이기 전에 체중이 먼저. 자, 이때 다운스윙 때 몸의 회전도 같이 가져가려고 공을 더 세게 치시려고 체중을 넘기면서 회전까지 같이 해버리시면 큰일 나요. 이렇게 클럽 여기서 들어옵니다. 제대로 공 못 쳐요. 몸은 잡혀있는 상태에서 압력만 이동, 압력만 이동. 이러면 자연스럽게 몸이 아주 조금 움직이거든요. 그때 클럽을 던져주면은 알아서 몸은 따라서 움직이고 여기서 이 동작이 익숙해진다면은 추가적으로 몸을 움직여주면은 아주 더 좋아지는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공을 더 세게 치시려고 체중 이동하시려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혹은 머리 고정시키겠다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몸 전체가 중앙에 잡혀있는 상태에서 먼저 발 바깥쪽, 내 몸의 안에서 움직이게, 그 다음에 발의 안쪽, 내 몸의 안에서 움직이게, 그 다음에 앞뒤로 이렇게 제자리에서 체중 이동을 만들어주는 연습을 계속 하신다면은 전보다는 훨씬 더 정확한 컨택, 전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방향성, 그리고 안정적인 컨택에 체중이 실리는 임팩트까지 만들어주면서 더 공을 멀리 똑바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체중 이동 너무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지금 설명해드린 단계대로만 연습해 나가신다면은 전보다는 훨씬 더 힘있는 체중 이동을, 올바른 체중 이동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은 드라이버에서도 너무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따로 드라이버 잡고 설명은 드리진 않을 테지만 드라이버도 똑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까지 올바른 체중 이동 방법, 축이 흔들리지 않는 체중 이동 방법, 몸은 가만히 있는 압력에 의한 체중 이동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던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였습니다.